자, 마스크 팩 타임. 둘 다 내일 그래도 화장품을 잘 받아야 되니까.
응, 원래 마스크 효과적이려면 you're supposed to do nothing on the first day.
어, 어, 어.
Like 그 전날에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된대요.
맞아, 하기 전 전날 아니고.
It has to be 그 이틀 전 or 삼 일.
맞아. 살짝만 붙여. 그래도. 너무 요새 드라이해.
응, 응. 음, God.
니는 나보다 옆에 쬐끔해가지고 쭉 붙여.
아, 뜨거워. So cold.
뜨거워?
아니, 차가워.
뭐가 차가워? 더 냉장고에다.
엄마, 못생긴 뽀로로 같아요.
아, 근데 되게 웃긴 게, 아니 그게 아니고 it rips off. 봐봐, 찢어져. 손톱만 좀 놔둬.
난 손톱이 없어서 괜찮아.
손톱이 없어 너는? 사람이 아니야? 내 손톱, 야, 네 손으로 해 이렇게.
아니, 나 이거 계속 <laughs> 빠지는데, 엄마는.
자. 아니야, 이렇게 돼, 이렇게. 자, 에헤헤헤.
아니, 내 눈, 눈알이.
자, 나 세상에.
아니, 엄마, 아니.
코미디 찍어, 코미디? 아가.
아니, 잠깐만. 아니, 아니, 내쳐주세요.
이렇게 머리를 대고
Leave it alone. 나, 나, 왜 안 붙지, 나는?
더 당겨서 붙여야지, 끝에를.
알았어, 알았어, 잠깐만.
왜 띄어, 그거를.
이거 그 당면 같지 않아요?
아가!
<laughs> It feels like 당면.
그 띄면 어떻게 이거를 다 이렇게 붙여야지, 너는. 당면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유튜브 링크 가르쳤어?
어?
<laughs> 너 진짜 웃겨서 같이 못 있겠다. 얘기가 뭐 대화가 돼야지 같이 대화를 하지. 어, 준이.
이거, 이거. 당면 같아.
일단 이렇게. 작은 엄마가 매일 아침마다 다현이 위해서 기도한대.
히히.
잘하라고.
포기해야 되나 봐, 엄마. 반대로 한번 껴볼까?
<laughs> 아, 진짜. 또 거꾸로 주름이 생길 것 같아, 너 때문에.
왜?
아, 너는 근데 안 붙여도 돼. 솔직히 늙은 엄마나 붙여야지.
거꾸로 다니니까 더 잘 되네, 엄마.
근데 잘못 붙였나 봐.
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니까 훨씬.
음. You're so funny. 그냥 못 보고 있겠다. 너무 웃겨가지고 너는 진짜.
나 원래
그리고 가만히 기대 있으라고 엄마처럼 뒤에. 자꾸 일어나지 말고.
뭐
내일은 뭐 시킬 것 같아 가면?
아, 잘 모르겠어. 감이 안 잡혀.
뭐든 열심히 할 수 있어 일단. 닥치는 대로 하면 되지 뭐.
아, 깜짝이야.
어? 닥치라는 줄 알고?
<laughs>
아니, 어, 원래 그때그때 적응 잘 하니까. 어, 그냥 항상 하던 대로, 항상 네가 열심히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? 음악적으로도 여러 가지 뭐 퍼포먼스도 그렇고 되게 많이 늘 것 같아.
약간 음, 그룹일까?
많이 배우니까. 어?
Would it be group?
모르지 뭐 그룹인지 뭔지. 근데 어, 어쨌든 뭐 남들이랑 하는 것도 잘 하잖아.
나?
어.
그치. 친구들이랑 하는 것도 잘하고 혼자 하는 것도 뭐 잘하고. 이번 주는 진짜로 체력 싸움이야. Do you get it?
음.
체력 싸움이야. 절, 절대 정말.
아, 알고 싶어.
뭐가? 내일 가면은 누구누구 하는지 다 볼 수 있어서 나의 궁금증이 좀 풀리겠다.
나, 아,
붙은 사람만 있으니까 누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알 수 있잖아.
오. 알, 근데 이것도 좀 어느 정도 누군가를 알면 거기 있는 사람들을
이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.
알면 좀 더 뭔가 재밌을 텐데 아, 잘 모르니까.
자, 이제 뛰고 로션 바르고 잠잘 준비를 하자.